안녕하세요. 한의학 박사 김택입니다. 오늘은 그 생리통 때문에 자궁적출 수술을 이렇게 질문이 들어와서 여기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생리통 때문에 자궁적출술을 권하는 의사 말 따라야 하나요? 그랬습니다. 너무 충격이 커서 정확하고 많은 답변 부탁드립니다. 예, 내용을 읽어보면, 안녕하세요. 저는 34살의 아들 둘을 둔 맘입니다. 오늘 산부인과에 자궁경부암 검진을 갔다가 의사쌤의 상담 중 생리통이 심하다는 말 끝에 초음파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자궁근종이 생겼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그분께서 매달 고통스러우니 혹을 제거하는 수술을 권하시기에 저는 처음에 무슨 말씀이신가 의아했습니다. 저는 혹을 떼어내면 생리통이 아예 없어지는 거냐고 물었죠. 그런데 당연히 생리를 안 하면 생리통이 없어진다는 말을 하더군요. 그건 바로 자궁적출술을 말하는 거였어요. 자궁 전체를 드러내는 수술인가요? 제가 알고 있는 상식이 부족해서인가요? 생리통이 심하다고 해서 그런 수술을 해야 하는 것인 줄은 처음 들었습니다. 제가 아무리 아이 둘을 둔 엄마이기 때문에 그런 말씀하실 줄은 모르겠지만 제 나이 이제 34입니다. 이런 저에게 그런 말을 한다는 것이 가능한 건지. 그리고 참고로 혹 크기가 그닥 크지는 않다고 말했습니다. 3cm가 조금 안 된다고요. 자궁근종이 자궁적출술을 할 만큼 좋지 않은 증상인지 궁금하네요. 참고해 주세요. 제 나이는 34밖에 많은 나이인가요? 자궁적출술을 해야 될 만큼, 해도 될 만큼 그러셨네요. 요거는 조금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용어가 자궁 전체를 드러내는 수술을 또 자궁적출술이라고 그러고요. 예, 참고 사진을 좀 볼게요. 예, 자궁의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전체가 자궁입니다. 근데 여기 이를 자궁목을 자궁경부, 여기를 자궁체부라 그리고, 이 자궁목에 해당되는 자궁경부의 피부에 이상이 있나 없나 검사받으러 가셨던 거고요. 이 혹만 떼어내는 것도 자궁적출술이라고 얘기할 때도 있고, 이 여기 자궁 요 몸통 전체를 수술하는 거를 자궁적출술이라고 그럴 때도 있어요. 똑같은 말인데, 혼용이 돼서 환자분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라 그러면은 자궁 전체를 드러낸 수술을 하는 건데 절대로 그럴 필요 없죠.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자궁의 그 직경이 4cm거든요. 근데 3cm라 그러면은 작은 혹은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자궁 몸 끝에서 이 자궁 경부까지 6cm거든요. 그러니까 4 곱하기 6cm인데 3cm가 들어있으면 작은 건 아니에요. 자, 그럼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궁 근종인데 자궁 선근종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궁 내막 조직이 자궁의 월경 때마다 떨어져 나온 이 내막 조직이 자궁 벽 속으로 스며들어가 생기는 선근종이 있는데 그런 게 복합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자궁근종은 대체로 증상이 없어요. 한 75%가. 근데 25% 정도가 생리통이라든지 출혈이 많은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선근종이 복합되어 있으면 이렇게 많이 아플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한약 치료와 생활 개선으로 치료가 충분히 가능한 거죠. 그리고 여기 팔 아프면 팔 잘라내나요? 머리 아프면 머리 잘라내고요. 그거 나 참, 여기 질문하신 데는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옵니다. 이 생리통을 동반한 자궁근종 환자분 생활상의 주의사항은 일단 그 카페인, 뭐 카페인이 많은 게 커피, 콜라 그런 거겠죠. 그 다음에 과자류, 유제품 뭐 이런 게 생리통을 일으킨다. 그리고 빈혈도 생리통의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피가 부족하면 빈혈을 치료하는 그런 이제 뭐 건강기능식품이나 빈혈약 같은 거 좀 드시고 선지국 같은 것도 좋겠죠. 그 다음 생리통에 좋은 거는 케일, 브로콜리 잘 아시죠? 순무, 겨잼 이런 거예요. B콤도 좋다고 그래요. 비타민 B 복합제 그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근종이 있다는 거는 여기 이제 이렇게 여기 이제 그 질문하신 분의 몸을 사과나무 생각하면 가지 끝에 사과가 있습니다. 이 사과를 자궁으로 생각하면은 뿌리, 줄기, 가지, 나뭇잎이 잘못돼가지고 사과의 일부가 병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걸 근종이라고 보자고요. 그러면은 요만큼만 떼어내든지 아니면은 뭐 전체를 떼어내든지 어쨌든지 간에 이 안쪽으로 뿌리, 줄기, 가지, 나뭇잎에 잘못된 그 내적인 원인을 고치고 내 생활이 잘못된 걸 고쳐야, 그래야 근본적인 원인 치료에 이 사과도 살려야 되는 건 너무 당연한 거고요. 여성이 자궁 전체를 드러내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정말 비참한 생각이 든다는 거, 아주 비참한 생각이 듭니다. 정말 여자로서는 끝난 게 아닌가, 여성성을 상실한 게 아닌가. 이 자궁 굉장히 정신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갖고요. 그래서 이제 자궁을 끝까지 보존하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육체적으로도 자궁이 없으면 난소가 뭐 같이 퇴화한다. 한 30% 정도에서 그런 뭐 글도 있었고요. 그런 내용도 어디서 봤습니다.
이제 자궁이 있어야 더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겁니다. 몸이 훨씬 빨리 빠른 속도 노화될 수 있죠. 자궁 따로 난소 따로 이렇게 있나요? 서로 기능적으로 연관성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한방 보존 치료로 자궁근종도 줄여서 거의 없애고, 그 다음에 생리통도 치료하고 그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한약박사 김택이었습니다.